케겔운동 요실금 골반보정 힙업 이것만 있으면 걱정 끝. 제가 사용해본 제품 중 이거는 삼 년째 사용 중입니다. 케겔운동 요실금 골반보정 힙업 음파 진동 마사지 방석이에요. 처음 이 제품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솔직히 좀 의심스러웠어요. 음파 진동 마사지 방석이 어떻게 요실금을 개선하고 골반을 보정할 수 있을까? 하지만 사용해보니 그 효과를 체감하게 됐어요. 따라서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한 저의 실사용 후기를 여러분과 공유해볼게요. 효과적인 케겔 운동. 이 방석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케겔 운동을 도와준다는 점이에요. 케겔 운동은 골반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으로 요실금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해요. 특히 출산 후 회복이 필요한 여성이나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유용하죠. 처음에는 그냥 앉아만 있었는데 점점 진동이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지를 느낄 수 있었어요. 제가 처음 사용할 당시에는 처음에는 어색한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사용하다 보니 정말로 근육이 강화되는 느낌이 들었답니다. 매일 십오 분씩 앉아만 있으면 저절로 케겔 운동이 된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요실금 개선의 기대 효과. 많은 사람들이 요실금 문제로 고민하고 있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이 음파 방석을 통해 많은 도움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소변을 참기 힘든 상황에서 생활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어요. 진동세기도 조절 가능하고 온열 기능과 원적외선까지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매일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주일 정도 꾸준히 사용했더니 어느새 불안한 마음도 줄어들었답니다. 삼 개월 차에는 놀라운 변화가 생겨요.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에게는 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어요. 골반 교정의 중요성. 우리 몸에서 골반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잘못된 자세로 인해 골반이 틀어질 경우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 방석은 그런 골반 교정을 도와주는데 효과적이에요. 특히 오랜 시간 앉아있다 보면 허리나 엉덩이가 아픈 경우가 많잖아요. 이럴 때 방석에 앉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됐어요. 방석의 디자인도 사람들의 신체 구조를 고려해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제가 느낀 바로는 앉았을 때 허리와 엉덩이가 자연스럽게 지지받는 느낌이라서 오랜 시간 작업하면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힙업 효과 느끼기. 둘째로 저는 힙업 효과에도 주목했어요. 요즘은 많은 분들이 힙업 운동에 관심 많잖아요. 사실 비싼 헬스장이나 개인 트레이너에게 맡기지 않고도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은데 이 제품 역시 그런 점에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사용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음파진동 마사지 덕분에 혈액순환도 좋아지는 것 같고 엉덩이가 힘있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십오 분씩 두 번을 하고 난 후 힙을 만져보았을 때 단단한 느낌이 달랐어요. 물론 단기간 안에 큰 변화가 생기는 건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지 않을까 싶어요. 사용 시 주의사항. 하지만 모든 제품과 마찬가지로 주의할 점도 있어요. 처음 사용할 때 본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해요. 특히 임산부분들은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너무 강한 진동 설정은 피하는 게 좋아서 본인의 편안함에 맞춰 설정하시는 게 중요해요. 또한 꾸준함이 관건인데 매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 십오, 삼십 분 정도씩 사용하는 습관을 들였답니다. 마무리로 총괄적으로 케겔운동 요실금 골반보정 힙업 음파 진동 마사지 방석은 제 삶에 큰 변화들을 가져온 제품이에요. 여러모로 도움이 되었고 앞으로도 꾸준히 활용할 계획이에요. 여러분도 혹시 같은 고민으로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